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그렇죠. 여러 것들을 매매했는데, 예, 우리가 예, 성공한 것들, 실패한 것들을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셀리드를 우리가 매매를 했어요. 그렇죠? 예, 셀리드를 우리가 아침에 제가 올려드렸어요. 장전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어요. 그렇죠? 장전 관심 종목으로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그렇죠? 셀리드는 갭이 작은 이 밑에서 꼬리 달고 오르는 단양봉에 보자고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홉 시 이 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셀리드 매수, 음봉 로스. 그렇죠? 어떻게 됐나요? 만 천사백팔십 원을 돌파 못하면은 나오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 매수에 대한 타점과 이제 대응에 대한 타점을 다 알려드린 건데, 텔레그램 제일 처음에 뭐라고 했죠? 장전에 갭이 적당히 떴으니 꼬리 달고 오르는 양봉에 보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인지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예, 그렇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제가 이제 리딩 사인을 주는 걸 기다렸다가 이제 매수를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 끝까지 예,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끝까지 잘 상승을 해주었고, 음, 그렇죠. 잘 잡았죠, 여러분들. 예, 그냥 털어먹기 상승하는 거 진짜 잘 잡은 겁니다. 아마 고점은 내일쯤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점은 내일쯤 나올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그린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제 그렇죠. 어, 보세요. 예, 이것도 장전에 올려드렸죠. 여덟 시 사십구 분. 그렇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예, 그렇죠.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은 예, 매수를 해도 된다고 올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잘 올랐죠. 그렇죠? 여러분들 보십시오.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는 양봉의 전고점 돌파. 그래서 제가 여기에 더해서 제가 대응까지 알려드렸죠. 보세요. 자, 그렇죠? 아홉 시 일 분에 뭐라고 돼 있나요, 여러분들? 그렇죠? 삼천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대응하세요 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아침에 리딩을 할 새도 없이 올랐으니까 이거를 장전 관심 종목을 두고 매매를 하신 분들 대응에 대한 예, 타점을 올려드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것 또한 상한가를 잘 갖고, 음, 뭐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아, 아모그린텍. 이건 좀 이제 실패, 아, 미래나노텍을 제일 먼저 잡았죠, 오늘. 그렇죠? 그러니까 아침 상승은 그렇죠. 한 번, 한 번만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타점을 돌파하면 한 번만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장전에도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첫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매를 한 이유가 뭔가요? 갭을 떠가지고 이십일선 지지 상승이니까. 그렇죠? 적어도 얘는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 부근을 향해서 오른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아, 자람테크놀로지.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매를 두 번 나눠서 했죠. 아홉 시 칠 분에 올려드렸을 땐 뭐예요? 단양봉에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제가 단양봉에 올려주면은 사실 그냥 음봉로스하고 보면 되는 겁니다. 예, 어떻게 됐나요? 제가 일단 이 차에 다 팔으라고 했어요. 다만 이 사만 삼천팔백 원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한 차수 더 오를 거라고 했죠. 왜 그러느냐? 얘가 돌파하기 전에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여기였고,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좌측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 이 음봉의 꼬리의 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우리가 두 번 나눠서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람 테크놀로지는 수익 냈지만은 뭐라고 했어요? 사만 삼천팔백 원을 돌파해서 지키면 한 번 더 볼 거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를 나눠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나눠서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좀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어, 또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음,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죠? 아홉 시 삼십사 분에 그냥 자꾸 버티는 자리라고 했죠. 언제? 단양봉을 지지할 때. 왜 그렇나요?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을 잘 보십시오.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한 번만에, 그러니까 큰 상승을 한 종목은 한 번만에 죽는 경우가 없습니다. 한 번 더 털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매물을 받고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긴 꼬리의 반을 예, 올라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는 시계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잘 냈는데, 어, 똑같은 자리에서 우리가 로스를 당한 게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케이엔에스 보십시오. 얘도 우리가 이 아래 좌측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는 단양봉이 잡았는데 얘는 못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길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로스 당할 각오하고 십팔 퍼센트를 노리는 매매를 같은 자리, 아, 십 퍼센트를 먹는 매매, 그 이상을 먹는 매매를 같은 자리에서 두 개 노린 겁니다. 케이엔에스는 삼 퍼센트 로스 당했지만은 아모그린텍은 뭐예요? 그렇죠. 십오 퍼센트짜리 상승을 했죠. 그래서 우리는 타점이 나오면은 예, 계속해서 예, 똑같은 자리에서든 예, 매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하다가 열한 시 넘어가서 안 오르면은 그냥 버리고 보는 것도 본전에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잡고 버티는 자리에 매매가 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뭐 텔레그램 밥 필요 없어요. 같은 거 설명할 거니까. 그린리소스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아래 안 깨면은 이 위를 향해서 올라가는 걸 버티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그렇죠? 아래 안 깨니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아래 안 깨면 냅두면 되는 겁니다. 계속 여기서 막 들락날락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느냐? 얘가 한 방에 올라갈지 얘가 나눠서 올라갈지는 주포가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뭔가요? 이 매물대를 안 깨면 제가 들고 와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프로텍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텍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면 들고 가는 곳이라고 했죠. 잘 상승을 해주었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면은 들고 가는 곳이다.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면은 들고 가는 것이다. 여기서는 좀 매도를 해도 되겠어요. 음봉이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내일 갭을 떠가지고 지지하고 오르거나 아니면은 오늘의 음봉의 머리를 돌파해서 지키지 못하면은 매매를, 그렇죠, 더 상승할 수 있는데, 예, 그런다는 보장은 없으니까요. 예, 자유롭게 익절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느냐? 밑에서 잡았으니까. 그렇죠? 밑에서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르죠. 마찬가지 또 뭐가 있어요? 세로닉스였나요? 새로닉스. 그렇죠. 새로닉스도 아래 안 깨면 자꾸 버티는 곳이라고 제가 올려드렸죠. 그렇죠? 어떻게 됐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coughs> 한 방에 가는 게 있고 나눠서 가는 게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아래를 안 깨면 목표를 향해서 올라간다. 이걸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차전지 따로 회원방에 올려준 거 있으니까, 하나 있으니까 그거 보시길 바라겠고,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또 슈팅을 먹은 것들이 또 있죠, 여러분들. 이랜시스. 이번 달 로봇주 전승입니다. 레인보우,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랜시스, 아진엑스텍. 여러분들 이랜시스도 보십시오. 자, 이랜시스, 아지, 아진엑스텍이 자, 오랜만에 자꾸 버텨볼만 합니다 라고, 예, 제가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보세요. 다 바닥에서 올려드렸죠. 그러니까 여기 안 깨면 다 들고 가는 겁니다. 아진엑스텍, 이랜시스. 심지어 차트 자리도 같죠? 제가 일반적인 매매 자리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랜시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몇 프로짜리 상승한 거예요? 그렇죠. 대충 여기서 잡았다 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짜리 상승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들고 가기로 이제 수익 매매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은 이 아래에 있는 기준선 안 깨면 그냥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들고 가다가 작은 슛이라도 나올 때 혹은 일 차나 이 차에 갈 때 팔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진엑스텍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혀 성급하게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씨엘 같은 경우에는 좀 보셔야 되는데 이건 좀 교육을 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예요? 잘 보세요. 제가 아홉 시 육 분에 피씨엘 고고라고 제가 이렇게 리딩을 해드렸어요. 음봉로스. 이건 해보는 거지. 좌측 매물대를 지지하고 오르잖아. 이런 거 그냥 도전하는, 도전하고 보는 거라고 제가 올려드렸죠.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천육백십 원을 기준으로 올려드렸죠. 그래서 아침에는 지지하고 오르다가 이 매물대를 깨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로스를 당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당, 이제 로스를 당하는 게 당연한 건데, 주포가 일부러 죽이러 가는 경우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일부러 깨고 다시 제가 제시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이때 매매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그래서 어 제가 차트를 보는 눈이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결국에는 그렇죠? 얘가 하락을 하더라도 제가 제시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켜야지만 오르죠. 그렇죠? 이런 것들을 또 생, 이, 이런 것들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볼 때, 예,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보세요. 제가 이거 칠월 달인가 유월 말에 제가 이거 스윙주라고 이제 들고 가도 되는 자리라고 했는데, 얘가 보세요. 제가 이 최하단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들고 간다고, 가도 된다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한번 로스 당했지. 한번 로스 당했잖아요. 그런데 얘가 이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돌파해서 지키고 오르니까 어떻게 돼요? 와, 상한가 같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같은 맥락으로서, 그렇죠. 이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오는 주포의 개미털기가 있는 종목 피씨엘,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을 설명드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